요거 이제 쌤이 분명 여러분들한테 계산상의 편의성을 위해서 요거를 오분의 이를 꺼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맞습니까? 그럼 이분의 삼 오에이에다가 더하기 오피 벡터가 되고, 이걸 성분으로 계산을 하게 되면은 이거 여기다가 이분의 삼을 곱하는 거죠. 그지? 그러면은 십팔, 구, 구에다가 더하기 엑스와이제트가 되고요. 그거의 크기다. 이거는 x 플러스 십팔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구의 제곱 더하기 z 플러스 구의 제곱이고, 얘가 뜻하는 게 뭐라 그랬어? 이 구 위의 점 x, y, z와 마이너스 십팔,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구까지의 거리의 최대값, 이렇게 하는 게 계산 안 틀리고 하는 겁니다. 물론 내분점으로도 해석을 할 수가 있지요. 이거는 가만 보면 바로 이게 와닿지 않죠. 그죠? 이 표현이 바로 와닿지가 않을 거예요. 지금 이게 빠르게 간략하게 하렵니다. 자, 이 직선, 이 점들의 특징을 봐봐. 일직선상에 있지. 그래서 가능한 문제거든. O, A, B가 있죠. 일직선이야. 그 다음에 루트 삼이고 삼 루트 삼이지, 길이가 각각. 오케이? 각이 서로 같아. 그러면 이제 견적이 나올 거야. 각이 이 각이랑 이 각이랑 같대요. 각의 이등분선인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 길이의 비율이 곧 여러분들 여기 길이 비율하고 똑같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일 대 삼인 거야. K 대 삼케이라고. 따라서 P는요, 뭐가 되냐면 O하고 B로부터 거리의 비가 몇 대 몇? 일 대 삼인 자취야. 이건 아폴로니우스의 원하고 같은 의미죠. 이건 구가 됩니다. 이거 외우세요. 거리의 비가 일정한 자취는 어떻게 구해? 첫 번째, 일 대 삼의 내분점하고 외분점이 지름의 양끝이야. 이거 객관식 풀 때 좋아, 이거. 물론 이제 이거는 서술형에 애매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건 객관식용. 일 대 삼 내분점 외분점 지름의 양끝이야. 두 번째는 실제 식을 만드셔야 돼요. 오피의 크기 대 피비의 크기가 일 대 삼이에요. 그러면 루트에 어, 루트를 제곱해버리면 이런 일이 벌어지겠죠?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 대 피비는 뭐가 됩니까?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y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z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일 대 구가 되겠지. 제곱했으니까. 요거 정리하면 나와.
이해됐죠? 무슨 말인지? 사십팔 번도 연습 꼭 해보세요. 요거. 그죠? 사실 뭐 그냥 내분점 직접 구해버리면 되는 거야. 그런데 이제 팁을 하나 드리자면, 팁을 하나 드리자면 얘네들 비율이 있잖아. n 대 n 플러스 이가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거의 일 대 일의 수렴을 하게 돼서 사실은 일 대 일로 잡아서 음, 답을 내도 나와요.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렇게도 풀기도 해요. 이해됐어? 그래서 각각을 이 D, E, G, G, D를 중점을 잡아가지고 얘네들 중점을 잡아서 그냥 중점들을 잡아가지고 어, 내적을 해서 구해도 답은 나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서 이게 좀 새로운, 그러니까 좀 생소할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자, 내적의 두 가지 정의 있죠. 그걸 사용을 할 거거든. 그 두 개가 서로 같다라고 식을 세울 거야. 알겠죠? 무슨 말인지. 자, 첫 번째 뭐냐면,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 봐보면 B를 지나고 직선 L과 삼십 도 각을 이루는 직선이 X와 평면과 만나서 생기는 점 B. 그럼 P도 L 위의 점이잖아. 그죠? 근데 에이비를 지난 직선이 L이야. 그럼 무슨 뜻이야? 에이비 벡터하고 그 다음에 에이피 벡터가 이루는 각이요. 응? 각이 아니다. 에이피가 아니라 비피겠지, 그지? 음, 그러면 이렇게 표현해 볼까? 시점을 똑같이 좀 보자. B를 공유하니까 비에이하고 비피가 이루는 각이 삼십 도라는 거 아니야? 그죠? 사실은 이게 중요하죠. 이걸 뽑아내야 돼. 상황이. 그럼 결국에 이걸 이용을 하자고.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럼 각각의 벡터를 표현을 해보자. 비에이는 뭐겠어? 비에이 벡터는 그냥 해. 그럼 뭐야? 영에다가 <clears throat> A에서 빼는 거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일이잖아. 자, 비피는 뭐야? 그러면 X 빼기 이, Y 빼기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이해되지? 자, 그래가지고 얘네들 내적을 두 가지로 할 거야. 두 가지. 첫째가 뭐야? 크기, 크기, 곱의 코사인. 뭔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크기. 얘는 지금 크기가 얼마고? 루트 이죠. 그래서 루트 이에다가 곱하기 이의 크기는 뭐예요? 루트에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런 식으로 만들 거야. 그럼 식이 나와요. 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더하기 일에다가 곱하기 코사인 삼십 도를 할 거라고. 이거랑 뭐가 같냐면 두 번째 정의는 뭐냐면 실제로 그냥 내가 내적을 하는 거지. 그럼 뭐야?
일 마이너스 y 더하기 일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얘를 하는 거거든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이 마이너스 y가 되니까 좌우를 서로 같다라고 해버리면 양변을 이제 제곱해서 정리를 하시면 돼요. 뭔 말인지 알겠죠? 양변 정리를 양변을 뭐 하자고? 제곱을 해가지고 정리를 하면 돼. 그러면 나오는 관계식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삼분의 y 플러스 일의 제곱이야. 요 스킬을 알아둬야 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앞으로도 많이 쓸 거니까. 알겠죠? 얘 같은 경우는 뭐 구의 위치 관계를 딱 봐도 지금 중심이 육육일에다가 영영이 그리고 반지름이 각각 이하고 일이니까 구가 뭐 이런 식으로 생겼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원점 밑에 있다고 쳤을 때 지금 여기에 P가 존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Q가 존재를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어떻게 하더라? 구의 중심으로 먼저 보내죠. 그러니까 얘를 쌤이 A, B라고 하면은 이 벡터는 어떻게 잡아주는 게 좋다고 그랬어? 중점 벡터 좋아요. 중점 벡터 좋은데 그 전에 이제 그거를 가야지. 중심으로, 구의 중심으로 먼저 보낸 다음에 해주면 되지. 그리고, 그리고 그때, 그지? 그러니까 이 벡터 오피 더하기 오큐를 어떻게 찢냐면은 이렇게 가는 거야. 오에이 더하기 에이피로 찍고요. 오비 더하기 서술형 때문에 그래. 비큐로 찢어요. 뭔 말인지 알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오에이 이게 지금 어 이오엠 벡터 더하기 에이피 더하기 비큐 이렇게 될 수 있거든. 물론 여기다 뭐라고 해줘야 돼? M이 에이비의 중점을 M이라고 했을 때 그럼 되겠죠? 그리고 부등호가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이 벡터를 벡터 크기를 분리를 시킬 수가 있지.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이오엠의 크기에다가 에이피의 크기에다가 비큐의 크기를 이렇게 독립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일직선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누구랑 일직선이야? 중점하고 일직선이 되는 거야. 요 벡터 오엠 벡터하고 평행할 때겠지. 뭔 말인지 알겠어요? 이런 식으로. 이게 가능하다고. 얘는 지금 일직선이 가능하다고. 얘는 뭐야? 일직선일 때 최고죠. 최대죠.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면은 A하고 B 중점 좌표잖아요. 쉽죠? 좌표해가지고 반지름 그냥 더해버리면 돼요. 얘 반지름 얼마니까? 얘는 이고 얘 맞냐? 얘는 일이냐?
일이고 얘는 이잖아요. 오케이? 육십일 번 같은 경우는 무슨 말인지 알죠? 평면에서 해봤으니까 이렇게 돼 있고, 자, 이게 지금 정삼각형이 된다고 하는 거는 무슨 뜻이냐면은 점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정삼각형의 높이가 된다. 그죠? 이걸 A라고 하면은 H가 뭐야? 이분의 루트 삼 에이니까 여러분들이 반대로 이 H 길이를 구해가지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서 반대로 루트 삼분의 이를 곱해주면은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나와. 한 변의 길이가 나오면 넓이를 구할 수가 있지요. 육십이 번도 지금 뭐 보면은 이제 음, 직선이 구에 접한다. 여러분들 이제 T로 항상 표현을 하세요. T가 한 개만 존재해야 됩니다. 아셨어요? 물론 이 문제하고는 조금 다르긴 한데, 그러니까 요거는 직선을 구해봐. 직선 에이비를 구해보면은, 그죠? 이게 나올 거예요. 이해됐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이 P라는 점 어떻게 생겼어? T, 그죠? 이티 마이너스 일, T 플러스 일이야. 근데 자, Z축에 평행한 직선이, 그러면 이 점을 지나고 Z축에 평행한 직선은 Z좌표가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런 거지. X는 T고 Y는 이티 마이너스 일이 이런 관계야. 뭔 말인지 알겠어요? 이해됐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구가 봐봐. 구가 지금 어떤 상황으로 생겼냐면은 보세요. 어차피 지금 Z축에 평행한 직선이 구에 접하려면 이 접하는 점은 어디 있어야 돼? 접점의 위치가 어디 있어야 될 것 같아? 엑스와이 평면에 있어야 될 것 같지 않아? 구가 지금 봐봐. 원점을 포함하고. 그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잖아. 어차피 구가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여기 이제 엑스와이 평면이 이렇게 만나고 있단 말이야. 접하는 점이 이렇게 생기면 무조건 어때야 돼? 접점은. 그죠? Z축에 평행한 직선이니까. Z축에 평행하기 때문에 접점이 무조건 어디 있을 수밖에 없어요. 엑스와이 평면상에 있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현재. 이해됩니까? 예를 들면은 선생님 바꿔볼까? 자, 이런 거야. 이게 지금 중심좌표가 엑스와이는 의미가 없거든. 뭐냐면은 x제곱, 예를 들면 이해를 돕기 위해서 y제곱은 자, 더하기 더하기 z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십이 있다고 쳐봐. 얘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이걸 지금 위로 평행이동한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 직선과 여기서 이야기하는 요 직선과 z축에 평행한 직선하고 이 구하고의 접점은 어디에 있겠어? z는 삼이라는 평면상에 있을 수밖에 없어. 알았어요? 그런 상황이라서 결국에는 접점은 접점의 좌표는 어떻게 놓을 수가 있냐면 t, 이티 마이너스 일, 또 얘랑 똑같아. 근데 z가 빵이 되는 거야. 이게 접점인 거야. 그럼 얘를 어디다가 넣어? 구에 대입을 하면 돼. 그럼 t가 나와. 요 내용 알고 계셔야 돼요. 알겠지? 이해됐어요? 그림으로 생각을 해봐봐 지금. 이건 많이 해서 알죠? 뭐예요? 자, 평면이지, 그지? 뭐야? 오에이의 수직이고 그리고 내적이 구잖아요. 그러면 그다음에 이 구 위에 있죠. 어떤 상황이냐면은 여러분들이 사실은 이것만 보고도 어떤 도형인지를 알아야 돼. 그러니까 이 상황에선 구랑 같이 겹치니까 쉽게 할 수가 있긴 한데, 자 봐봐. 지금 오에이 크기가 뭐야? 오에이 크기가 얼마예요? 삼이죠. 지금 삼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A가 한 이쯤 있다고 쳐봐봐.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면은 얘랑 내적을 했어. 길이를 해가지고 구가 나오려면 정사영 내린 길이도 구해야 되잖아. 그래서 이렇게 돼야 돼. P 해가지고 수직 했을 때 이게 수선이 딱 여기 떨어져야 되거든요. 오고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야 지금. 그러니까 어떤 평면인지 알겠지? 이런 식으로 잘려요. 이게 뭐가 됩니까? 원의 지름이죠. 그럼 어떻게 또 생각을 하면 되냐면은 요걸 보고 어떻게 파악을 해야 돼? 오에이라는 길이가 삼인 벡터가 있잖아. 근데 얘는 내적을 해서 구가 돼야 돼. 그럼 어디로 떨어져야 돼? 이렇게 해서 여기로 떨어져야 돼. 수선의 발이 P의 수선의 발 P 해, P prime이 P hat이란다. P prime. 알았어? 이런 식으로 된다고. 이런 식으로 P가 존재하면 돼. 그럼 무슨 뜻이냐면은 내적이 구가 돼야 되니까 결국에 이 평면은 뭐가 되는 겁니까? 그죠? 오에이에 수직이 되면서 이번에는 A를 지나는 평면인데 그게 누구랑 또 만나요? 이러한 반지름이 오짜리인 구랑 만나서 생기는 단면이 이거다. 이게 지금 지름이 된다. 이게 사가 되겠네요. 그럼 길이는 팔 파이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이러한 평면에 내접하는 거죠. 지금 여기서 좀 나눠볼게요. 그럼 x절편 얼마가 됩니까? 육인가요? 그 다음에 자, y절편이 얼마가 돼요? 사죠. 얘는 이가 됩니다. 그랬을 때 내접하는 구의 중심좌표는 어떻게 되죠? A, A, A라고 둘 수가 있죠. 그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이 구의 중심에서 이 평면까지의 거리가 뭐가 된다? 반지름이 된다고 식을 세워도 돼요. 알았지? 그러니까 방법을 쌤이 두 가지 알려줘서 부피로 푸는 방법도 있지. 뭡니까? 지금 이렇게 되면은 구의 중심에서 수선의 발 내리고 수선의 발 각 평면에다가 수선의 발을 세 개 내릴 수가 있죠. 근데 그 수선의 발이 전부 다 반지름이죠. 오케이? 그러다 보니까 삼분의 일, 부피에 때문에 삼분의 일이야. 반지름의 길이에다가 뭐야? 각 삼각형의 사면체가 삼각형 몇 개? 네 개의 넓이의 합이야. 아시겠어요? 근데 이거 해도 되는데 어, 첫 번째 방법이 더 계산이 나을걸? A는 알겠죠? 어차피 다 양수잖아. A는 그 다음에 요거 거리 루트에 사 더하기 구 더하기 삼십육에다가 얘를 집어넣어요. 알았지? 그러면은 얼마가 됩니까? 십일 에이 마이너스 십이가 되거든요. 이거 절대값. 오케이? 이런 식으로 이 느낌으로 가자는 거지, 내 쌤 말은. 알겠죠? 그래서 이걸 계산해 주면은 지금 루트에 얼마입니까 이게? 사십구인가요? 칠 에이가 절대값에 십일 에이 마이너스 십이가 되고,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될 게 두 가지 경우가 나오잖아. 그죠? 칠 에이가 십일 에이 마이너스 십이가 되든가 칠 에이가 마이너스 십일 에이 플러스 십이가 되든가. 그러면은 지금 십팔 에이는 십이 해가지고 A가 지금 삼분의 이가 나오던가, 아니면은 저기서 사 에이가 십이 해서 A가 삼, 두 가지가 나오는데 뭘 거냐? 삼은 말이 안 돼. 왜냐면 이 평면 밖에 있거든, 점이. 그래서 더 작은 값 삼분의 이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제대로 골라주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두 가지가 항상 나오기 때문에 첫 번째, 그 요 두 번째 방법을 쓰면은 한 방에 나오긴 해요. 그럼 얘 같은 경우는 한번 그려보면 돼요. 어떤 평면 알파하고 직선이 수직으로 만나고 있다고 했어. P라는 점에서 이, 삼, 사에서. 그런데 A가 직선 위에 있고 이 평면 위에 Q가 있는데 지금 직선이 평면하고 수직이니까 무조건 에이큐피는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 그런데 그 와중에 문제 내적 어떻게 했어? 에이피하고 에이큐로 내적을 했죠. 그죠? 그러면은 그때 구란 얘기는 뭐란 얘기야? 에이피의 길이가 삼이란 뜻인 거죠? 직각삼각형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점이 지금 어떻게 생겼냐면은 t, 맞습니까? 오 마이너스 t, 그 다음에 뭐예요?
뭐니? 이분의 t 플러스 육 이렇게 생겼나? 그러니까 얘랑 얘 사이의 거리가 얼마다? 삼이다 해버리면 그냥 끝나는 거지. 그죠? 요거 같은 경우는 미지수를 세 개 쓸 거냐 네 개 쓸 거냐. 네 점이 한 평면 위에 있도록 하는 건 쌤이 두 가지를 알려줬죠. 그죠? 위치 벡터로 나타내는 방법 뭡니까? 마이너스 일, 일, k라는 벡터가 지금 이, 마이너스 일, 삼이라는 벡터하고 일, 일, 마이너스 일이라는 벡터하고 영, 일, 마이너스 이라는 벡터의 계수가 m, n, l 이렇게 돼 있으면 m 더하기 n 더하기 l이 어떻게 되더라? 합이 일이다 였어. 근데 문자 세 개잖아. 싫지? 그죠? 그럼 방법 이를 갈까요? 시점을 얘로 해볼게. 시점을 얘로, 얘로 해서 벡터를 이렇게 세 개를 만들 거야. 알겠죠? 그러면 첫 번째 이 벡터를 x 벡터, y 벡터, z 벡터라고 하면은 이런 경우입니다. z가요, 원래는 공간이니까 벡터가 몇 개 필요해? 세 개 필요한데 음, 이렇게 표현만 되면 돼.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럼 계속 문자 두 개잖아? 그러니까 두 번째가 방법이 편한 거야. 여기서 에이비는 관련이 없어요. 그냥 에이비입니다. 오케이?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Z 벡터 만들어봐. Z 벡터 뭐야 그러면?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이, k 마이너스 삼이거든요. 그 다음에 A에 맞죠? 그 다음 여기에 X 벡터는 어떻게 돼요? 지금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사 같은데? 그 다음에 플러스 B에다가 Y 벡터는 뭡니까? 지금 마이너스 이, 이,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아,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비가 얼마? 마이너스 삼인 거고, 그 다음에 이에이 플러스 이비가 뭐야? 이다. 여기서 그냥 에이비 끝났네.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하면은 다시 대입을 해주면은 K 값이 나오겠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 평면 구하는 방법이 뭐야? 이거 두 개 구 빼면 되지. 근데 여기서 뭐가 필요하니? 법선 벡터가 필요하지. 법선 벡터는 뭐야? 구하고 구의 중심끼리 이은 그 벡터가 법선 벡터가 되는 거니까 평면을 구할 필요가 없으면 중심끼리 그냥 이으세요. 시간 때문에. 시간 관리가 중요한 거지. 뭔 말인지 알겠지? 그지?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평면이 있고 그 다음에 원점에서 거리가 최소인 점 P. 그럼 뭐야? 이 직선을 구해야 돼. 이 직선을. 이 직선을 뭡니까? 원점을 지나고 법선 벡터와 평행하기 때문에 여기서 법선 벡터가 뭐죠?
마이너스 일, 이, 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이 직선은 어떻게 생겼어? 여기 있는 점은 마이너스 t, 이티, 이티 이렇게 생겼겠죠. 원점을 지나니까 상수 더해줄 필요가 없죠. 오케이? 그럼 얘를 평면에 대입해가지고 점을 구해보면 이 점 P의 좌표가 여러분들 어렵지 않게 나와요. 알았어? 그리고 여기 위에 이제 원이 있다는 거지. Q가 대입을 해보시면 평면 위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원이 있다는 얘기고요. 여기에서의 접선이 또 있다. 이 접선 역시 이 평면에 소속된 직선이니까 이 접선의 방향 벡터는, 그죠? 이 피큐라는 벡터랑 수직이잖아. 방향 벡터는 피큐라는 벡터랑 수직이고 또 방향 벡터는 누구? 법선 벡터 마이너스 일, 이, 이랑도 수직이지. 이거 두 개 연립 푸시면 에이비가 나오겠죠. 방향 벡터가 문자가 두 개밖에 없으니까. 자, 팔십 번 같은 경우는 간략한 내용이야. 얘들 지금 전부 다 어디 지나니? 영, 영, 영 지나지. 그러니까 세 직선이 다 만나, 원점에서. 근데 잘 봐요. 첫 번째 두 개의 직선이 이렇게 같은 평면상에 있을 거 아니야? 나머지 하나도 같은 평면상에 있으려면 동시에 수직인 법선 벡터랑 셋 다 수직이어야 돼. 그러니까 각각의 방향 벡터를 적어보면 일, 마이너스 일, 이잖아. 그 다음 두 번째 게 일, 일, 이에이죠. 그리고 일, 마이너스 A란 말이야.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얘랑 동시에 수직인 뭐 외적 쓰든 어쨌든 n벡터가 있다고 쳐봐. 그 n벡터는 누구랑도 수직이라고? 나머지 하나랑도 내적이 영이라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첫 번째 두 개를 가지고 동시에 수직인 벡터를 찾아요. 외적을 쓰면 돼, 객관식이니까 외적 써도 되겠죠? 그거를 가지고 나머지 하나랑 내적을 해. 근데 그걸 서술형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 n벡터를 a, b, c라고, 아니, a, b, a가 지금 겹치니까 쌤 여기서 어, 예를 들어서 x, y, z라는 벡터라고 두면은 얘랑 얘랑 내적하면 영, 얘랑 얘랑 내적하면 영 해가지고 법선 벡터를 찾아요. 나머지 하나랑 또 내적이 영이란 말이지. 이걸 만족해주는 A값 찾으시면 돼요. 자, 팔십일 번에 있는 내용은 여기서 이제 주목해야 될 게 뭐냐면 P가 이걸 만족한다. 이거 뭐였어? 구였지. 앞에서 했거든요. 그죠? 구입니다. 어떤 구죠? 그지? 일 대이 내분점하고 외분점을 지름의 양 끝으로 하든가 실제로 피에이 값을 구해봐. 어, P 벡터를 x, y, z라고 두면 피에이는 뭐죠? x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y 마이너스 사의 제곱 더하기 z 마이너스 이의 제곱 대 피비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어, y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z 플러스 일의 제곱인데 이게 몇 대면 일 대 사죠. 제곱했잖아. 지금 선생님 루트 다 뺐죠. 이거 계산하면, 이거 정리하면 나오거든요. 이 두 가지 방법 이용해서 구를 구한 다음에 그거랑, 자, 잘 봐. 알파 위의 점 P가 만족한다. 무슨 뜻이야? 이걸 만족하는 P가 알파도 만족한다. 즉 구와 알파의 교선이 누가 된다? P가 된다는 뜻이에요. 둘 다 양다리 걸쳤잖아. 뭔 말인지 알겠지? 이해되죠? 자, 그렇게 해서 구하시면 돼요. 그럼 결국에는 구가 있고 저 평면을 구했을 때 저 평면하고 평면 알파가 이렇게 지나가면은 이 원의 넓이를 구하시오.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구만 찾으면 되겠죠. 해석하면 그 말이에요. 자, 문제를 해석을 해보면 상황적으로 내가 뭐만 구하면 되는지를 쉽게 알 수가 있고, 그래야 시간을 단축한다고. 지금 원점에서 여기다가 그은 접선들을 다 모아놨을 때 생기는 어떤 도형, 당연히 원일 거고요. 원의 중심은 구의 중심과 원점하고 일직선상에 있는 건 너무 자명한 사실이고 얘가 수직입니다. 그러니까 이 평면 있지. 이 원을 포함하는 이 평면의 법선 벡터가 구의 중심하고 원점을 이은 벡터가 되는 거야. 왜 내가 벡-, 법선 벡터부터 찾고 있을까? 자, C를 포함하는 평면과 이게 지금 그 평면이거든. 여기 여기 색칠돼 보면 요 평면과 X축 이루는 각, 그럼 뭐만 필요해? 요거에 이 평면의 법선 벡터가 필요한 거니까 구의 중심하고 원점하고 두 개를 이어주면은 그게 법선 벡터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뭐가 필요한지를 잘 문제를 보고 파악을 하시면 식을 다 구하지 않아도 되는 거야. 법선 벡터만 필요하면 굳이 평면의 방정식을 구할 필요도 없어요. 이해됩니까? 이걸 평면의 방정식을 구하려면은 여러분들 실제로 이렇게 단면을 만들어서 해야 돼요. 평면을 어떻게 구하나 궁금할 수도 있으니까, 자, 이렇게 잡고요. 그러면 이 길이하고 해가지고 피타를 쓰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이게 이제 그 평면이 될 거 아니야. 그럼 이 길이가 나와. 여기하고 여기 길이가 나와. 그럼 여기 좌표를 구할 수 있어. 어떻게? 여기 구의 중심 있지. 그 다음에 여기 외부의 점이 있어. 얘네 둘의 비율을 알 수가 있어. 그러면은 여기를 내분점으로 점을 구해. 이 점을 지나는, 여기 점 P라고 할까? P를 지나는 평면을 구할 수가 있죠. 법선 벡터가 누구니까? 구의 중심하고 이 외부의 점하고 이은 벡터가 법선 벡터니까 이 과정으로 해야 돼. 그러니까 한번 구해봐. 이 문제에서도 평면 한번 구해볼래요? 연습을 해보세요. 알았죠?